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리뷰할 건 뭐냐? 로청계 1인자 로보락에서 나온 역대급 가성비 청소기 로보락 Q Revo Pro입니다. 로청 살 거야? 뭘 고민해? 그냥 로보락 사면 되지! 라고 많이들 말하는 것처럼요, 로보락은 진짜 로봇 청소기 잘 만들어요. 다만 다양한 로봇 청소기 써보고 가성비 제품을 추천드린 제 입장에서는 로보락의 가격이 워낙 비싸고 사실 성능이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좋은 건 맞지만 가격이 이마만큼 비싸다 보니까 자주 추천드리지 못했었어요. 하지만 이번 Q Revo Pro는 다릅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로보락의 아쉬운 점 모두 개선하고요, 가격을 역대급으로 합리적으로 만들었거든요. 바로 살펴보기 전에요, 이 가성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꿀팁이 마지막 영상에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야 돼요. 오늘 거 진짜 중요합니다. 자, 가장 먼저 스펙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로보락 Q Revo Pro 흡입력 7000Pa, 센서는 LDS IR 카메라 있고요, 물걸레는 듀얼 회전형, 엣지 모핑 이렇게 펴 튀어나와서 구석까지 긁어주는 그 친구 지원하고요, 오토 리프팅 기능 있습니다. 스테이션은 자동 먼지 비움 기능 제공하고 무려 60도 온수 세척, 45도 온풍 건조, 더스트팩 2.7L, 정수 4L, 오수 3.5L 스펙을 갖추고 있어요. 전체적인 스펙만으로 보면 최고급 스펙, 하이엔드 제품은 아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중급기 중에선 가장 최고의 스펙을 갖추고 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야, 근데 그쪽에서는 경쟁자가 많잖아. 굳이 이 제품을 살 이유가 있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마지막에 꿀팁 있다고. 그거 들어보시면 이야, 이거구나 하고 오늘 로보락 Q Revo Pro 소개하는 이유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청소 능력입니다. 로봇 청소기의 청소 능력을 한다면 당연히 흡입력과 물걸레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보죠. 가장 먼저 흡입력, 무려 7000Pa. 로보락 전체 시리즈 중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흡입력입니다. 실제로 요즘 엄청나게 이 파스칼을 높인 제품들이 많이 나오곤 하지만 결과적인 청소 능력만 따지고 보면요, 로봇 청소기는요 5000파스칼만 되어도, 아니 사실 4000파스칼? 3000파스칼만 되어도 일반 가정에 쓰기는 부족함이 없어요. 하지만 성능이 워낙 상향 평준화 되었다 보니 5000파스칼 이상 제품을 선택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친구는 7000파스칼. 그러면 나도 모르게 흘렸던 과자 부스러기, 내 머리카락보다 더 무거운 반려동물 털, 작년 여름에 내가 아 답답해, 아 뭐지 뭐지 하면서 막 뭔가를 생각하다가 흘린 내 각질과 머리카락 덩어리, 그게 각종 먼지들과 습기를 머금은 채 어딘가 구석에 박혀있는 그 친구들, 그런 먼지 덩어리 같은 것도 싹 빨아준다 이겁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 놀랐던 건 이 흡입력이 아니었어요. 흡입력? 아 뭐 다 상향 평준 됐지 뭐. 그런데 제가 충격받은 건 소음이었어요. 강력한 흡입력에 비해서 너무너무나 조용하더라고요. 그동안 많은 로봇 청소기 써봤지만요, 대부분 흡입력을 최대로 하면 너무 시끄럽다 보니까 보통 중간 단계, 보통 max 말고 그 아래 단계로 돌리곤 했었어요. 그것만 해도 괜찮으니까. 그래서 제가 외출했을 때, 밖에 있을 때만 max 모드, 터보 모드로 돌리곤 했는데 이 Q Revo Pro는 최대 출력을 항상 돌리고 있는데도, 심지어 일하면서 쓰고 있는데도 엄청 조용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무소음이다? 절대 아니에요. 그건 말이 안 되죠. 로봇이 돌아가는 소리 나지만 방금 말한 것처럼 옆에서 일을 하고 있어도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너무너무 조용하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되지? 싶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제대로 돌아간 거 맞나 싶었는데 이게 웬걸, 온갖 먼지 쓰레기 잘 먹더라고요. 흡입력이 강하면 시끄러운 거 어쩔 수 없다, 소음이 있을 수밖에 없다 라는 저의 상식을 파괴해버리는 그런 로봇 청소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물걸레 알아봐야겠죠. 제가 기존에 로보락 제품을 추천드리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회전형 물걸레라는 너무 좋은 시스템이 있는데 왜 음파 진동형 이렇게 떠는 걸 쓰지? 혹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뭐 이것도 물걸레질 잘한다고 하지만 사실 회전형 물걸레에 비하면 힘도 약하고 이거 탈부착도 불편해서 개인적으로 선호하지도 않고 애초에 회전형이 훨씬 더 좋으니까 이미 시중 제품들 다 에어컨인데 혼자서 에어컨만큼 시원한 선풍기입니다 하고 있으니까 왜 굳이 이걸 쓰지? 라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Q Revo Pro는 이렇게 아유 진작 바꿔주지, 듀얼 회전형으로 바꿨습니다. 이 친구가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바닥에 있는 얼룩 오염물 싹 깨끗하게 닦아줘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화장실을 맨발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요, 샤워하고 나오면 이 발바닥에 있는 물기 때문에 이 화장실 앞쪽에 약간 그 발도장 같은 게 좀 찍히더라고요. 요런 것까지도 Q Revo Pro가 한 반에 싹 잘 닦아주는 걸 확인했습니다. 심지어 그냥 회전형이 아니라 엣지 회전형이에요. 한쪽 발이 쭉 나와서 사각지대까지 청소해주니까 그동안 로보락에서 불만족스러웠던 부분이 모두 개선돼서 더 좋게 나온 거죠. 이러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죠. 그래서 정말 벽면, 모서리, 의자, 다리, 식탁 다리, 다른 로봇 청소기들은 그냥 엉덩이만 흔들고 있을 때 이 친구는 다리를 쓱 내밀어서 싹 싹 싹 싹 싹 싹 싹 닦아주니까 내 마음속 묵은 데까지 싹 닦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릴 거 스테이션입니다. 요즘 로청 볼 때 중요한 포인트, 스테이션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물걸레 세척을 얼마나 잘하냐, 요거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일반 먼지 비움이랑 기본 물걸레 세척은 진짜 기본, 웬만하면 다 넣어줘. 물론 이것도 1년 전으로 돌아가면 야, 물걸레 세척 이렇게 잘 된다고? 먼지 비움 이렇게 깔끔하게 준다고? 했었지만 요즘은 상향 평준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좀 좋다고 하는 스테이션들은요, 온수 세척, 온풍 건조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Q Revo Pro가 바로 그런 청소기입니다. 근데 하이엔드 제품이면 당연히 그래야지만 이 친구는 가격이 하이엔드가 아니에요. 근데도 들어가 있습니다. Q Revo Pro보다 비싼 S8 프로 울트라, 이 친구는 100만원이 훌쩍 넘어가는데 온수 세척을 안 해줘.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죠. 고급 5성급 호텔 왔어. 아, 야, 호텔에 왔으니까 호캉스 좀 즐겨볼까 했는데, 아, 고객님 저희는 온수가 안 나오고 냉수로만 샤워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죠? 아니 요즘 게스트하우스만 가도 온수 나오는데 이게 뭐야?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 Q Revo Pro는 다르죠. 무려 60도 온수 세척에 걸레에 붙어 있을 수 있는 수많은 오염물들 깨끗이 씻어내고 걸레가 얼마나 오염됐냐에 따라서 이중 세척까지 해줍니다. 이후에 45도 온풍 건조로 말려주니까 뭔가 쉰내, 이 곰팡이 냄새 없다는 거. 그러니까 하이엔드 제품보다 훨씬 저렴한데 더 좋은 성능 갖추고 있다. 최고죠. 그리고 이 걸레 세척판, 이렇게 보인 것처럼 간편하게 분리 세척이 가능한데요. 아무리 걸레를 잘 빨고 잘 건조시켜도 이 세척판이 더러우면 그 먼지가 그대로 고여있고 여기서 또 쉰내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청소해줄 필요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한 2, 3주에 한 번씩, 뭐 좀 길게 쓰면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청소를 해주는데요. 이게 단단하게 고정을 해야 된다고 안 빠지게 만든 제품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내가 직접 가서 수그리고 거기 이렇게 닦아주고 있었는데 얘 이렇게 싹 빼서 화장실 가서 세면대에서 싹싹싹싹 깔끔하게 닦아줄 수 있다는 거. 역시 로봇 청소기 명가답게 이런 디테일까지 잘 챙겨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마음에 들었던 점이 있습니다. Q Revo Pro는요, 물걸레 세척 때 물 튀길 걱정이 없어요. 무슨 말이지? 이게 로봇 청소기 써보신 분 아실 텐데요, 얘가 스테이션으로 딱 들어가서 물걸레를 내리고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려줍니다. 그리고 안에서 깨끗한 물이 나와서 뱅글뱅글 도는 그 물걸레를 마찰로 닦아주는 건데, 이 물이 옆쪽으로 또 앞쪽으로 흘러나오고 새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런데 로보락은 이 틈까지 완벽하게 막아줘서 진짜 깔끔함을 넣으면 완벽 그 자체. 내가 굳이 로봇 청소기 실수를 신경 쓸 일이 없어. 혼자서 알아서 다 잘해. 그리고 세 번째 말씀드릴 거 바로 센서입니다. 일단 LDS 센서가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빠르게 매핑하는 거 기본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여기 앞에 있는 이 카메라겠죠. 이 카메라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로청이 눈을 떴냐 감았냐 이런 차이가 날 정도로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카메라가 없는 제품들도 사실 매핑 잘하고 청소 굉장히 잘합니다. 청소 능력 자체는 문제가 전혀 없어요. 하지만 앞에 전선이 딱 튀어나왔다. 아, 이게 뭐지? 국수인가? 먹어버립니다. 우리 집 반려견 응가? 아, 이거 냄새나는 먼지구만. 엄청난 불상사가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출시한 좋은 로봇 청소기들, 하이엔드급 청소기들은 다 카메라가 들어가서 눈을 뜨고 다닙니다. 이거 개똥, 피해가자. 전선, 이거 먹으면 주인님한테 혼나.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Q Revo Pro는 카메라가 달려 있다 보니까 전선 싹 피하죠. 반려견 응가 안 먹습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원활한 청소를 위해서 전선 같은 거, 내가 벗어놓은 양말 같은 거 적당히 치워놓으면 더 청소가 깔끔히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카메라가 카펫도 인식합니다. 이 젖은 물걸레가 카펫을 젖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럼 또 카펫에서 냄새 날 수 있으니까 오토 리프팅 얘를 싹 들어가지고 알아서 카페트 닿지 않게 도와주고요. 자동으로 카페트에 가서는 흡입력을 최대한 높여서 안에 구석구석 박혀있는 먼지까지 싹 뽑아내줍니다. 여기에다가 앱으로 갤럭시, 아이폰, 구글 홈, 시리 상관없이 조작 가능하고요. 앱의 완성도 역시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봤을 때 월등히 뛰어나다는 하지만 확실히 얘가 조금 더 UI가 좋네, 사용하기 편하대, 그런 뭔가 완성도 높은 브랜드 로보락의 제품이다 라는 게 느껴졌어요. 장애물이 반복적으로 발견되는 곳은요, 앱에서 자동으로 등록을 해서요, 다음부터는 청소할 때 좀 유의해서 하고요. 혹시나 화장실, 현관 쪽에서 떨어진 적이 있다! 그럼 앱에서 가상벽을 자동으로 등록해줍니다. 똑똑하다. 진짜 내가 뭘 신경 써야 되지? 지가 알아서 다 해. 심지어 애플워치에서도 청소 명령을 내릴 수 있으니까 기존에 아쉬웠던 점, 불편했던 점 모두 다 보완하고 최고 성능, 최고 스펙을 넣어줬어. 사실 이제 로보락을 굳이 피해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하이엔드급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역시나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뭔가 없는 기능 같은 게 하나 있는데요. 직배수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직배수에서 제가 할 얘기가 굉장히 많지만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직배수 기능이 있으면 좋긴 합니다만 이게 설치가 쉽지 않아요. 보통 주방이나 화장실 쪽에 이 구멍 내고 배수관 연결해야 되는데 뭐 자가라면 큰 문제 안 됩니다. 근데 전세 월세집이면 꿈도 못 꾸죠. 그리고 로청을 10년 이상 쓸 거 아니잖아요. 중간에 교체도 해줘야 되고 AS 문제도 있을 거고 한데 굳이 직배수 설치할 필요가 있나? 사실 정수통 채우고 오수 버리는데 5분도 안 걸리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하면 되니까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직배수를 하셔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직배수 때문에 하이엔드급 제품을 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쉬운 점, 가격이에요. 아무리 로청업계에서 제일 인기 있는 1등 브랜드 로보락이라고 해도 120만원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120만원? 그러면은 야, 한 30만원만 더 보태면은 더 좋은 하이엔드급 제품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보태고 보태다 보면 다 살 수 있죠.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정말 다양한 브랜드 로청을 써보고 협업해왔고 이번에 로보락 처음으로 소개하잖아요. 아주 좋은 특가 물어왔습니다. 제가 가격을 따로 말씀드릴 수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특가니까요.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넣어두겠습니다. 진짜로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 요거 역대급 할인이거든요. 지금 저희 사무실 직원들이 이 영상 공개되면 바로 자기들도 사겠다고 난리 났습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가서 가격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가격 할인 외에도 더 특별한 뭔가를 드린다고 하니까요. 로청 뭐 살지 모르겠는데 정답을 알고 싶다, 쉽지만 완벽한 선택을 하고 싶다, 그리고 가성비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 진짜 역대급 기회니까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